들려주시옵소서. 우리의 귀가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귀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영이 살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옵소서. 종을 불쌍히 여기시고 종의 입술을 주관하시며 주님 친히 말씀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전도자의 행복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생각하고자 합니다. 오늘 읽으신 것은 전도서이고요. 전도서의 기자는 전도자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절을 일 장 이 절이 가장 유명한 어, 그 전도서에서 알려져 있는 구절인데요. 어, 같이 한번 읽을까요? 일 장 이 절, 일 장 이 절 나옵니까? 아, 그냥 성경책으로 읽겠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예, 거기 보면 전도자가 이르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도서는, 전도서의 저자는 전도자, 뭐 일반적으로 이 전도자를 어, 솔로몬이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고 있고요. 어, 지혜서들의 상당 부분들을 솔로몬이 적었다고 우리가 전통적으로 우리 알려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솔로몬이 젊을 때에는 아가서를 기록하고, 예, 예, 지혜서 <clears throat> 아가서를 기록하고, 그 다음에 솔로몬이 장년이 되어서 지혜를 얻고 나서 잠언을 기록하고, 솔로몬이 노년이 되어서 어, 이 인생의 헛됨을 깨닫고 어, 전도서를 기록했다. 그렇게 뭐 <clears throat> 알려져 있고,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 있고 또 뭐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하면 어, 그거는 성경에 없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이해를 하고 하자고 보니까 아, 그렇게 하니까 이, 이 앞뒤가 맞구나, 그런 생각이 드니까 이제 우리가 그렇게 이제 주로 이해를 하고 그렇게 하고, 이 전도서, 전도서도 어, 이제 솔로몬의 지혜, 솔로몬의 지혜 중에 하나다, 이제 그렇게 보죠. 그렇게 보고 어, 본인이 전도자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전도서의 저자가 전도, 어, 어, <clears throat> 전도자인데, 여러분들이 전도자라고 하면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어, 전도자라고 하면 어, 예, 뭐 복음을 전하는 사람, 전도인, 전도자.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이 들죠. 그래서 어, 그러면 이, 이 전도서에 복음이 있어야 되겠죠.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맞기도 하고 이것도 맞기도 하고 또 어, 백 퍼센트 맞는 것 같지도 않고. 전도서를 최근에 제가 공부하고 읽으면서 어, 깨달은 것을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주신 예, 말씀을 어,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이게 한 시간 가지고 한 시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드리는 것인데, 에, 공부를 하면서 어, 전도, 전도자다. 그렇게 할 때 이 전도자라는 것은 어, 이 전도서에서의 전도자는 본인의 어떤 모습을 볼 때에 지혜를 구하고 지혜를 가르치는 사람. 이게 이제 전도자라고 어, 해석이 된 그 용어가 아닌가. 그렇게 저는 그렇게 깨달, 배웠습니다. 깨달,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붙잡게 됐는데요. <clears throat> 이, 이 하나님의 지혜를, 지혜를 배우고 또 지혜를 가르치는 사람. 뭐 그렇게 보면 또, 어, 복음 전하는 사람이라고 해, 의미에서 전도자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또 그것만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생각을 해볼 때에 우리가 천로역정에, 에, 천로역정에 나오는 주인공과 기독도와 또 말씀을 가르치는 목사님을 합쳐놓은 것 같은, 또 다른 측면에서는 구도자, 구도자와 전도자를 합쳐놓은 것 같은, 그와 같은 어, 사람이 이 전도자라고 번역된 그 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이, 이 전도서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이 뭐냐라고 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이 일 장 이 절에 이것이 핵심 구절로 생각하고, 그리고 전도서라고 하면 성경을 좀 읽은 사람들은 아, 아, 그렇지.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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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다. 그게 전도서지. 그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고 네, 그렇게 하는 경우가 아, 많죠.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드리려고 하는 것은 어, 그게 틀렸다라는 것이 아니고, 이 전도서에서의 이, 이 말은 어, 전도서에서 헛되다라는 것은 절반만 맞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 오늘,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하는 말은 이게 전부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해 아래서의 삶은 헛됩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의 삶은 행복합니다. 그것이 전도서가 전도서 전체적으로 어, 얘기하고 있는 바다라는 것입니다. 어, 전도서를 요약한다면 해 아래에서의 삶은 해 아래에서의 삶은 헛되다. 이 해 아래에서의 삶이라는 것은 보이는 인생, 보이는 세상이 전부인 것, 보이는 세상이 전부인 것으로 사는 이 세상은 헛되고 헛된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나 보이지 않는 세상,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세상, 그것을 믿음으로 보고 붙드는 사람, 그래서 영원하신 하나님 덕분에 영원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야말로 행복한 사람이고, 그 사람은 이 땅에서도 행복하다. 그런 말씀이 전도서이다. 그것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세상은 여러분 헛된 것입니다. 해 아래에서 보이는 삶은 헛되죠. 어, 전도서 오 장 십오 절 십칠 절. 전도서 오 장 십오 절 십칠 절. <clears throat> 어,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오 장 십오 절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져가지 못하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야. 일생은 어두운 데서 묵으며 많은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어, 일반적으로 이 세상에서의 우리의 삶을 이렇게 묘사를 하라고 한다면 여기 이렇게 기록된 이 말씀이 정말 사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세 마디, 근심과 질병과 분노가 있는 인생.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종교 중에 하나가 불교고, 그 불교의 깨달음은 석가모니가 인생은 고다, 고통이다. 그거를 깨달음, 어릴 때 깨닫고 나서 이제, 에, 이제 불, 불, 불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어, 불도를 닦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자기, <clears throat> 이런 인생이라는 것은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우리 인생에 많은 근심이 있고, 아, 근심이 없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근데 우리 뭐 그렇게 생각하죠. 질병이 있으면 아, 병 걸리면 어떡하지? 누가 병 걸렸다. 아이고 어떡해. 그런 질병이 병 걸리면 안 될 건데 해서 좋은 거 먹고 운동하고 막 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인생의 마음에 분노가 있어요. 하, 뭐 옆에 누가 무슨 소리를 하면 분노가 일어나고, 다른 사람이 잘 돼도 막 화가 나고, 분노가 마음에 있어요. 그것이 그렇게 하면서, 어, 그렇게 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살고 그렇게 하면 죽는다는 거예요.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간다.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간다. 인생은, 인생은 해 아래서의 인생은 이와 같은 것이 해 아래서의 인생. 많은 근심이 있고 질병이 있고 분노가 있고 그렇게 살다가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맨손으로 왔다가 맨손으로 가는 인생, 죽음이 있는 인생, 심지어 자기 것도 누리지 못하는 인생이에요. 열심히 일해서 뭐 돈도 벌고 권력도 얻고 뭐 지위도 높아지고 그렇게 됐지만은 그것 하나도 누리지 못하고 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도 있다. 자기 것도 누리지 못하는 인생, 부조리한 인생이에요. 전도서 구 장 삼 절에 보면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마음이 악해서, 마음이 악해서, 마음이 약해서 되게 죄송한 얘기지만 미친 마음을 품고 살다가 세상을 결국 떠나게 마는 것이, 마는 것이 인생이라는 거예요. 어, 많은 사람들이 뭐 그런 얘기 하죠. 너 왜 그런 일을 했어? 너 같은 사람이 왜 그런 일을 했어? 아이고, 인생이 너무 지루하다. 인생이 너무 지루하다. 죽고 끝나는 인생, 해 아래서의 인생은 헛된 것입니다. 꿈이 많으면 헛된 일이 많아지고 많이 많아도 말이 많아도 그러하다. 꿈도 헛된 거예요. 그럼 꿈은 꿈일 뿐이에요. 인생은 짧고 죽음은 가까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그 얘기 있잖아요. 그 다음은 어떤 분이 장학금을 우리 학생, 대학, 대학생에게 주는데, 대학생이 하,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나도 앞으로 열심히 살아서 꼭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이 되겠다고. 근데 그 장학금을 준 사람이 예수 믿는 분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 장학금을 받는 대학생에게 어, 내가 한 가지만 물어도 되겠냐고. 그렇게 하시라고. 그래 이제 에, 이제 지금 가서 뭐 할 거냐? 아주 공부 열심히 할 거야. 가서 돈 벌어가지고 다른 사람 돕겠다. 그 다음 어떻게 하겠냐? 그 다음은 어, 내가 또 좋은 아가씨 만나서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겠다. 근데 그 다음 어떻게 하겠냐? 아, 그래 뭐 열심히 일해서 돈도 많이 벌고 그렇게 지위도 올라가고 그렇게 살겠다. 자녀도 낳고 행복하게 살겠다고. 그 다음 어떻게 하겠냐? 그 다음에는 뭐 늙어서 죽겠죠. 그럼 그것이 인생입니다. 해아래서의 인생은 죽음이 있는 인생이에요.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죽은 사자는 산 개만 못하다. 음, 사자가 좋습니까? 개가 좋습니까? 아, 아, 물 질문하고 나서 그러네. 그럼 뭐 개가 좋은 분들도 있겠다. 사자가 가치가 있습니까? 아, 이것도 아닌데. 사자가 비쌉니까? 개가 비쌉니까? 사자가 엄청나게 비싸겠죠. 사자가 용감합니까? 개가, 아, 이것도, 야, 이거 뭐, 뭐 이렇게, 오늘 이렇게 왜 이렇게 말이 잘 안 되지? 근데 하여간에, 여러분 사자가 엄청나잖아요. 멋지잖아요. 엄청나게 멋진데요. 사자가 죽어버리면 산 개가 더 낫다는 거예요. 전도자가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어, 이 세상은 제로섬 게임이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어, 저 사람 거를 뺏고 내가 행복해지는 것이 세상이다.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살다가 어, 그렇게 살다가 죽음으로 끝나버리는 것이 인생이에요. 자기 것도 누리지 못하고 무한 경쟁의 지옥 속에 마음은 미쳐가는 그런 세상. 사회가 발달할수록 점점 점점 더 행복하고 좋아져야 될 것 같은데 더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정신적인 질병, 알지 못하는 질병 속에 고통당하다가 죽기도 하고 자기 목숨을 끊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죽이기도 하는, 이것이 해 아래서의 삶이에요. 죽음으로 끝나는 해 아래서의 삶.
이것을 헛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미친 짓이죠. 솔로몬이 이 세상에서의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거 다 해봤지 않습니까? 전도자가, 전도자가 그 얘기를 하죠. 예. 내가 사업을 열심히 해가지고 엄청나게 크게 사업을 했다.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세상의 모든 지식을 다 섭렵한 것처럼 그렇게 살아. 어떤 세상 지혜자보다 내가 더 지혜롭다. 많은 지혜를 얻었다. 지식을 얻었다. 인생의 즐거움이 성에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죠. 그래서 수많은 여자들과 함께 내가 그것을 낙을 찾기 위해 즐겼다. 그러나 그 모든 삶들은 죽음으로 끝나는 헛된 인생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만이 뿐, 뿐이 아니냐. 해 아래서의 삶, 해 아래서의 삶은 헛된 삶입니다. 해 아래서의 삶은 헛되고 헛된 삶이에요. 죽음으로 끝나고 다 끝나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잠언, 어, 전도서는 그것으로, 그것으로, 어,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주 안에서의 삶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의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안에서의 삶은 <clears throat> 행복한 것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이 답이다. 인생의 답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믿음으로 살면 행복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하는 행복이 있죠. 하나님께서 열매를 주셔서 이거 열매를 누리게 하시죠. 가정에서의 행복이 있고 부모, 부모, 부모로서의 행복이 있고 부부간의 행복이 있고 음식물을 먹는 행복이 있고 그것을, 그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행복합니다. 하나님 섬기며 살면 행복합니다. 이 세상에 분명히 불행해야 되는데 예수님 믿으면 행복해요. 저는 이런 얘기를 얼마나 많이 들은지 모릅니다. 목사님, 예수님 믿으니까 너무 기뻐요. 예수님 믿으면서 사니까 너무 행복해요. 심지어 여러분, 병에 걸렸는데 기쁘대요. 어떤 사람은 죽음을 앞두고서도 기쁘다고 얘기합니다. 행복하다고 고백합니다.
해 아래서의 삶은 헛된 것이지만 주 안에서의 삶은 행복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사실 그 얘기합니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하나님이 계신 믿음으로 살아. 하나님이 주신 분복들을 누리면서 살아. 일을 해도 행복하고 수고해도 행복하고 부부가, 부부가, 부부의 행복도 하나님께 있고 가정의 행복도 하나님께 있습니다. 일의 행복도 하나님께 있고 인생의 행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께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 잘 믿으면 여러분 밥도 맛있습니다. 예수님 잘 믿으면 밥도 맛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막 아, 맛있는 거를 막 찾아다니면 온갖 맛있는 걸 다 찾아다니면서 사는데 맛있는 게 없는 거예요. 밥을 먹으면 뭐 모래를 씹는 것 같대나 뭐래나. 저, 저는 뭐 맛없는 게 없구만. 다 맛있다. 예수님 믿으면 여러분, 어, 예수님 믿으면 밥이 맛있습니다. 소금하고 먹어도 맛있어요. 예수님 믿으면 부부간에 행복합니다. 성이라는 건 더러운 게 아니에요. 세상이 성을 더럽게 만든 것이 성이 더러운 게 아닙니다. 성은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선물이죠. 세상이 그거를 잘못 사용하니까 그것이 무서운 죽음을 일으키는 것이 되는 것이지 하나님 선물이죠. 여러분 부부, 부부간의 행복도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우리가 이게 부부를, 부부로서 같이 사는데 여러분 그, 어, 어, 부부가, 부부, 부부간의 행복이 어떻게 행복하겠습니까? 사실은, 어, 십 년을 살고 이십 년을 살아도 상대편이 이해가 됩니까? 어떻게 행복하겠어요? 만일에 죽었다가 살아나서, 죽었다가 살아났다 나서 다시 결혼할 기회가 있다면 지금, 지금 배우자와 결혼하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여러분, 네 하고 대답하시겠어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이렇게 이 질문을 했는데 다 아니라고, 다 아니라고. 내가 뭐 결혼, 다시 결혼, 어, 다시 결혼할 수 있다면 지금 사람하고 안 하겠다. 근데 팔십 세 된 할머니한테, 할머니, 어, 지금 다시 이, 이, 결혼하시면은, 어, 어, 지금 영감님이랑 사시겠어요? 하니까, 아이고, 그러겠다고. 어, 그러시더래요. 아이고, 그러냐고. 그래. 아, 영감님 되게 좋으신 분이신가 봐요. 할머니가 그렇, 그렇게 말하더랍니다. 그놈이 그놈이요. 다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아무리 살아도 남편과 아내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서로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성경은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그 비결이 뭘까요? 주님이 계시기 때문이요. 남편도 주님에게 맞추고 아내도 주님에게 맞추고 하나님께 맞추어가지고 하나가 되어 그렇게 해서 행복한 거거든요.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예요. 주 안에서 행복한 것입니다. 그것은 부부관계도 마찬가지고 가족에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부, 부모가 있고 자녀들이 있는데 그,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되려면 하나님께 맞춰야 되는 거예요. 자녀들, 자, 자녀, 부모들이 생각이 다르고 자녀들의 생각이 달라요. 어떻게 같을 수가 있겠어요? 행복하지 않지. 자기 행복을 위해서 세상을 살아가는 해 아래에서의 삶인데 그렇게 살다가 죽음으로 끝나는 게 인생인데 어떻게 행복하겠습니까? 행복하다고 말하는 사람이 미친 사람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없는 세상에서는, 하나님 없는 세상에서도 오늘을 살아라 얘기하죠. 행복하게 살아라. 오늘의 행복이 중요하다 얘기하죠. 그래서 심지어 어, 어, 쾌락, 쾌락주의 학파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살다가 죽는 것은 끝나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다가 어떻게 보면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다가 내가 좀 마음, 어, 마음도 불편하고 병도 오고 막 살기 힘들고 일도 잘 안 되고 하면 그냥 차 속에서 연탄 불 피워놓고 죽는 게 제일 낫죠. 어차피 그렇게 살다가 죽을 건데. 또 일산화탄소 중독되면 하늘 공중에 붕 뜨는 그런 느낌이라 하더라고요. 공중에 붕 하늘에 날아다니는 느낌. 하나님 없는 세상은 헛된 세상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믿는 삶이 행복한 삶입니다. 주 안에서의 삶이 행복한 삶이에요.
오늘 에, 읽은 말씀 에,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여러분, 주 안에 사십시다. 예수님 믿으며 사십시다. 하나님 의지하고 사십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주시는 그 은혜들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서 부모 사랑하고 자녀 사랑하고 선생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일도 사랑하고 나라도 사랑하고 예수님 안에서 오늘을 살고 예수님 안에서 <clears throat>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감사하며 누리며 살고 그 삶이 행복한 삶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영원한 삶이 영원한 삶이 지금보다 지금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삶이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을 행복하게 살고 주 안에서 행복하게 살고 그리고 영원히 주님과 행복하게 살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이게 구 장 십일 절 말씀이 적용이 여러 가지 저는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구 장 십일 절 말씀이 여러 적용이 한 가지는 세상이 헛된 거예요. 아무리 자기 잘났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요. 세상은, 세상은 자기가 노력한다고 애쓴다고 힘쓴다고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세상은 부조리한 곳입니다. 사람들이 노력하면 돼라고 얘기하는 그런 측면이 있죠. 그러나 그렇다고 안 되는 게 또 세상이에요. 또 반면에 구 장 십일 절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특별히 예수 믿을 기회를 우리에게, 하나님 믿을 기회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내 인생의 행복은 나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인간의 행복은 나에게 있는 게 아니고 주님께 있습니다. 세상, 세상에게 행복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주님께 행복이 있다고요. 세상은 헛된 것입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해 아래에서 살면 죽음으로 끝나버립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의 삶은 영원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수없이 누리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헛된 세상을 살지 말고 행복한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 내 인생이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행복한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의 기회를 예수 안에서 붙잡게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주님, 헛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으면서 주님, 이 세상이 헛되지